10원짜리, 50원짜리, 100원짜리가 각각 5개씩 15개 들어있대. 임의로 3개 동전을 동시에 꺼낼 때 꺼낸 3개의 동전 금액의 합이 100원 이상일 확률은 P분의 Q라고 했어. P 더하기 Q를 구하라 그랬어. 100원 이상. 그럼 100원 이상인 경우가 더 많지. 그러니까 100원 미만일 경우 해가지고 빼버릴게. 전체 경우에서. 전체 경우는 얼마야? 15, 12, 15개 중에서 몇 개?
세 개,
3개. 이게 얼마지? 15, 14, 13, 6, 5, 7. 어떻게 계산해야 되냐? 91, 5, 455 이렇게 나오겠네. 그치? 이해되니? 맞니? 21이고 13이지? 91이고 곱하면 5, 455 나오네. 그 다음에 꺼낸 금액이 동전의 합이 100원 이상의 확률이 더 많으니까 100원 이하인 거야. 10원짜리 3개 꺼내면 돼요. 33이야. 그치? 더하기 50원짜리 2개면 안 돼. 10원짜리 2개하고 50원짜리 하나가 되겠지. 그치? 32 곱하기, 아니 30가 아니야. 53이겠지. 10원짜리 5개 중에서 3개 뽑는 경우랑, 그 다음에 10원짜리 2개, 5개 중에서 2개 뽑고 5개 중에서 몇 개 뽑는 거야?
하나,
50원짜리 하나. 그러면 얘가 53이 얼마지? 52지. 5, 4 나누기 2니까 10가지네. 10가지 곱하기 5니까 50, 60가지네. 그치? 4, 5, 5, 60 해주니까 5로 나눠주니까 12분의 91. 더 이상 없지? 73이니까. 그래서 둘이 더하면 얼마가 돼? 103이 정답이 나오거든. 이해돼 안 돼?
네,
103이 정답이야. 이해되지? 그래서 이때는 100원 이상일 확률인데 100원 이상일 확률은 너무 많다. 100원, 50원짜리도 가능하고, 그치? 10원짜리도 너무 많어. 근데 100원 안 될 확률이 더 작다고. 10원짜리 3개하고 50원짜리 하나랑 10원짜리 2개 이렇게 되겠지? 10원짜리 하나면은 나머지에서 무조건 100원이 넘기 때문에 안 돼요. 이해돼? 됐지?
네.